SK이노베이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어, 지금 시간 토요일 다섯, 어, 세 시 사십칠 분이고요. 오늘 SK이노베이션 관련해서 좋은 뉴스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십삼만 원 돌파 직전이죠. 예, 매우 중요한 자리인데 구독과 어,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제일 처음 뉴스는 SK이노베이션 사 분기 흑자 예정 뉴스가 나와서 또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지금 미친듯이 매집하고 있고요. 어, 이제 SK이노베이션이 에스케이이엔에스랑 합병하면서 지금 여러가지 재무제표라든지 이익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배터리 쪽은 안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오늘 올해 배터리 어, 판매량이 생산량이 백이십사 퍼센트나 늘어나면서 올해 한번 하반기 정도의 실적을 좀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스케이이엔에스 합병 이후에 지금 삼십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주가는 올해 예상이익은 이조가 넘을 것인데 아마 에이엠피씨까지 포함을 하면은, 어, 보조금까지 포함을 하면은 제 예상으로는 최소한 사조 이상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도 다른 주식 그 이차전지들 중에서는 어, 십이만 원대를 강하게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하방은 완전히 막혔고요. 지금 수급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에스케이엔무브 상장도 있지만 어, 지금 본업인 지금, 어, 배터리도 흑자 전환을 또 저번 분기에 했기 때문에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굉장히 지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는 지금 엘엔지 쪽도 굉장히 좋아요. 엘엔지 발전소라든지 운반 이런 쪽 좋기 때문에, 어, 모든 사업부에서 좀 좋아지지 않겠냐. 그리고 이제 정제마진까지 이제 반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본업인 저 정유까지도 반등을 해서 목표 주가를, 어, 지금 십칠만 원으로, 어, 상향을 했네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작년에 이제 삼천억에서 올해는 무려 일 점 구천억을 예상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조를 예상하고 있다. 만약에 사조까지 가게 되면, 어, 주식 그 주가는 삼십만 원까지도 급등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유안타증권도 시너지로, 어, 영업이익이 더 올라갈 거다. 하나증권은 중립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어, 이차전지가 좀 불안하다 뭐 이런 건데, 제가 이제 반박 뉴스를 좀 낼게요. 어떤 뉴스냐면은 지금 이제 김필수 자동차대 교수가 얘기한 건데, 자, 미국에서 connected car 기술을 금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우리 이제 내연기관차는, 어, 이제 엔진으로 가죠. 근데 전기차는 뭘로 가죠? 엔진이 아니라, 어, 기계공학이 아니라 뭘로 가죠? 전기 모터로 가죠. 그래서, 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전자 부품이 사실상 필수죠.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지금 드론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요즘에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 집을 이사 가는데 어, 집이 무슨 아이티 기기가 이십 퍼센트예요. 뭐 다 돼요. 뭐 스마트폰이랑 연결돼가지고 뭐 무슨 물도 되어지고 뭐 뭐도 되고 뭐 오만 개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집도 지금 아이티 기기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결국은 자동차 전, 전기차도 아이티 기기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를 어, 수입을 금지시키면은 좀 이제 반발이 있을 수 있으니까 connected car, 아이티 부품이 들어가는 전기차를 수입을 금지해버린 거죠. 이게 중국 자동차를 금지해버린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한국 어, 자동차와 한국 배터리의 수혜가 될 수밖에 없죠. 거기다가 중기 전기차에 대해서는 관세를 백 퍼센트 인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SK이노베이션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결국은 중국 부품까지도 다 금지를 시킬 거다. 이렇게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신흥국 시장에서의 판매가 무서운 게 지금 이제 저개발 국가, 어, 최근에 어떤 현상이 있냐면 전기차가 두 가지가 개선이 많이 됐는데, 첫째는 뭐냐면 성능이 개선이 지금은 많이 됐습니다. 전기차 신차 같은 경우는 타보시면은 시승 한번 해보시면 성능이 매우 좋아졌고요. 두 번째로는 뭐가 좋아졌어요? 가격이 많이 착해졌어요. 지금 신차 기준으로도 삼천만 원짜리 차 많고요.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는 십 년을 타도 에이에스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십 년 이상을 타도 에이에스가 없기 때문에 특히 중고차 가격은 매력적인 차가 많다. 그래서 전기차가 이제 가격과 성능에서 경쟁력을 매우 어, 높기 때문에 이제 신흥국들도 콜롬비아 같은 경우 지금 무려 전년 대비 백오십구 퍼센트 성장하면서 침투율을 이렇게 되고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제부터 전기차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좋아질 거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정부에서도 지금 보면은 이차전지 뒤늦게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최근에 이제 팔 조 지원 발표를 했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또 삼십팔 조 지원도 어, 지금 되는 거고, 또 최근에 발표한 것도 보면은 예, 보시면 자, 팔 조를 또 긴급 투입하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지금 이차전지를 어, 본격적으로 밀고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향후 이십 년간 먹거리는 바이오하고 이차전지에 달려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보면은 전기차가 김필수 어, 교수도 얘기했는데, 자, 이거 보면 전기차가 이젠 단순히 어, 전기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전기차 파운드리 시장이 확대되면서 유에이엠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여기 빠졌는데 드론하고 전기선박, 전기선박도 올해부터는 어, 필수거든요. 유럽에서 무조건 이제 전기선박으로 다 바꿔야 돼요. 왜냐면은 이 그 배에는 벙커 씨유라고 하는 쓰레기 같은 이 기름이 들어가요. 바이오 항공유, 항공유도 지금 바꾸고 있잖아요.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마지막에는 우주항공 일론 머스크가 바꾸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는 올해부터는 이제 로봇, 뭐 유에이엠, 드론, 전기선박이 들어가니까 이게 망할 수가 절대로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차트하고 수급을 좀 볼게요. 우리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지금 안 좋은데 전-, 현기차. 자, 보시면은 독보적인 수급이 나오죠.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지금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당연히 사 분기 흑자 전환되고, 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고요. 좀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만약에 에스케이엔무브가 상장이 돼서 뭐 십팔만 원, 이십만 원 단기로 슈팅하면은 어, 일부 매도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지-, 지루하신 분들은. 그리고 차트가 보시면 이중바닥 찍고 나서 우상향하는 그림, 바닥에서 매집 들어왔고요. 자, 제가 주봉하고 월봉 보면 바닥 완전히 찍었다고 말씀드렸죠. 자, 바닥을 완전히 찍었죠. 올라가는 그림이고요. 자, 월봉도 보면은 바닥에서 찍고 지금 올라가는 그림이다. 그래서 이차전지 중, 어, 중에서도 좀 에스케이씨 다음으로 지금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올해는 좀 기대도 좋다. 최소 삼십만 원까지는 홀딩 전략 가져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쨌든 삼십만 원 이하에서는 좀 모아, 그러니까 십삼만 원 이하에서는 모아도 좋고요. 제가 이제 모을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드릴 텐데, 음, 구독자분들 승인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종목을 다시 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 금요일날 빅테크 전력기기 이거 구백조 투자 그 뉴스가 나왔어요, 새벽에. 그래서 제가 보니까 엘에스에코에너지가 좋을 것 같아서 아침에 보니까 시초가에 매수를 드렸고요. 여덟 시 사십일 분에 드렸고, 엘에스에코에너지 보시면 자, 금요일날 시초가 얼마예요? 이 주봉이고요. 자, 보시면 사만 팔백오십 원이죠. 제가 사만 오백 원에 드렸으니까 충분히 매수가 됐죠. 사만 삼백오십 원 찍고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지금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홀딩 전략이고 매도가는 오만 구천 원. 그래서 상한가 가서 지금 이십칠 퍼센트 수익이고요. 자, 일주일 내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시면 정말 기분이 좋겠죠? 좋겠죠? 자, 누가 봐도 지금 바닥에서 매집하는 차트다. 그죠? 예, 그래서 이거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목표 주가 이렇게 잡을게요. 올해 삼십만 원, 내년에 육십만 원 잡고 싶은데 보수적으로 오십만 원 잡겠습니다. 그리고 말이 왜 바뀌냐 그러는데 약간 약간 조정을 하는 게 맞아요, 원래. 예, 주식은 유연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수익 드리는 텔레방 초대 드릴 테니까요. 참여 방법은 공일공 팔일이일 삼육육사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아, 단타방 초대를 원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어, 경쟁사에서 자꾸 그 종목을 빼가서 번호 확인하고 좀 보내, 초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단기로 수익 많이 보셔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같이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